네, 안녕하세요. 막내딸입니다.
예, 두 개, 두뇌 홈트레이닝 사 개월.
아빠는 지금 오늘 염색했어요.
예.
염색이 잘 어울리네.
누가?
음, 아니야.
도망갔어?
<laughs> 아니, 누가 도망가. 밥, 아.
밥을 꼭꼭 씹어 주시오. <laughs>
<laughs> 밥 먹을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이제 아빠 밥을 할, 차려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요리 못하는 막내딸 제가 미역국에 도전해보려고 해요. 소고기 미역국 끓이는 법인가 봐요. 근데 소고기가 없는데.
치매 예방.
어, 아, 미역을 삼십 분 이상 물에 불려야 되는구나. 그럼 지금 먹을 수는 없겠어요. 지금 먹을 수는 없지만, 어, 이따 저녁에 먹으면 되니까. 지금 제가 이건 꺼내놨어요. 미역, 마늘, 간장. 네, 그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역을 불려야 되는데 사 인분용이라고 자른 미역 사 인분이라 적혀 있으니까 우린 두 명이니까 됐어요. 이만큼? 물에다가 불, 수돗물에 불려도 되는 건가?
홈트레이닝 삼 개월.
그냥 되겠죠? 네, 이게 대박 신기. 지금 삼 분밖에 안 지났는데 그 쬐그맣던 미역이 이렇게 됐어요. 와우. 와. 와, 물이 더 필요한 거 아닌가? 와, 대박 신기네. 아, 이런 거구나. 와, 진짜 저 깊은 깨달음이 있습니다. 와, 아까 부풀린 미역을 가지고 미역국을 끓여볼까 합니다. 물론 제가 살면서 한 번도 끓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소고기 미역국 레시피를 보다가 소고기가 집에 없기 때문에 황태 미역국을 보고 있어요.
수민이 하시네. 아니, 언제 사이좋게 지치면서.
어, 일단 필요한 거는 미역, 오, 그리고 황태. 황태가 있는데. 네, 요거겠죠? 황태채가 있고 참기름이 지금 있고 간장, 그리고 소금. 어, 여기도 참치액이 필요하다고 나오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참치액.
어찌거나
뭐지? 참치액? 음. 아, 물에 세척을 한번 해야 되는 거구나. 물에 세척을 하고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도 되나 봐요, 황태가. 음, 이것도 헹구기만 하고 불리는 거 아니래요. 쌀뜨물이 없는데,
사이좋게 지내서
없는데 냄비에 조리면 어떡해.
사랑해.
아, 좀 어렵다. 아, 이게 그냥 미역국을 물에 넣고 끓이는 게 아니라 얘를 조리하라는 건 것 같아요. 미역도 볶으라고? 와, 이거 할 수 있을까? 와, 이거 생각 바뀐데? 뭐지? 내가 맛있는 미역국 해줄게. 좀만 기다려, 밥 먹게.
어떤 느낌?
너무 흐물흐물한데. 황태채를 씻는 황태를 물로 헹구고 음, 건진 다음 가위로 썰으라고. 제가 이렇게 두 가지 병이 있는데요. 하나는 운동하기 싫은 병이 있고 하나는 요리 못하겠는 병이 있거든요. 네, 지금 유튜브를 통하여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극복 중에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해야죠.
뭐, 안 그러고
일단 아, 더 잘라야 되는 것 같은데. 예. 잘라서 음, 넣고, 아, 잠깐 빨리 마늘이랑 참기름이랑 같이 볶으라고 그랬어요. 참기름이랑 더 해야 되나? 어, 됐어. 참기름이랑 불을 좀 약하게 해서 음, 그렇지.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여기에 기름을 안 두르고 이걸 볶아도 되는 건지가 참 모르겠어요. 계속 얘가 탈 거니까 같이 볶고 아, 잠깐 잡아당기려고 된 것 같아. 뭐야? 오! <laughs> 아, 뭐 비주얼은 제가 봤을 때 지금 그럴듯하다라고 느끼고 있어. 네, 간장과 아, 양념이 필요가 없어. 국간장이 이거겠죠? 몽고간장, 진간장, 응, 국간장과 아, 참치액이 뭐냐고.
처음에는 회사에 잘못 사이좋게 집에서
참치액이 들어간 참치액이 있죠. 똑같은 간장인지 해놨는데 여기는 국간장이라는 게 있었어요. 꺼냈어요.
뭐가, 뭐야, 다시다?
쇠고기 다시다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아빠는 간식을 먹을 시간입니다. 몸에 좋은 영양 간식. 아스파라구스. 이게 아스파라 농축 그 액이야. 아빠 이것 좀 드시오.
너 먹어.
나 먹었어. 어, 최고야.
응.
<laughs> 맞아, 다 먹어.
너 먼저.
좀 남았어.
해, 해, 해.
음, <laughs> 아니야.
난 안 해. 안 했는데.
아, 나 먹었어. 자, 응, 맞아, 먹어. 나 먹었어. <laughs> 그렇지. 쭉 끝까지 먹어. 이거 몸에 되게 좋은 거야. 비싼 거야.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예. 그 눈치상 지금은 간을 맞춰야 되는 때 같은데. 아, 그치. 소금을 먼저 넣어야 되겠지. 소금. 그치. 소금을 넣고 국간장을 좀 넣어볼까? 네. 음, 맛이 없어. 그렇지.
너무 고민스러운 거는 이 간을 맞추기에 뭔가 다시다나 미원 뭐 이런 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집에 있는 거는 멸치 이걸로 육수 하는 거 제 언니가 이거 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아니면 쇠고기 다시다가 있는데 어떤 게 더 이 맛과 어울릴지 어, 둘 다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맛이 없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안에 이게 육수, 멸치 육수 이렇게 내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에 새우 맛이 어울릴 것 같아요. 새우. 지금 뭐 저의 선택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다시다가 오, 어울릴 것이다. 다시다 이렇게 새우 쬐그만 다시다. 그 이거 음. 다시 한번. 어, 좀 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 마늘을 더 넣고 다시다를 더 넣어. 맛이 없으니까 쭉. 네, 이제 거의 다 넣을 수 있는 걸 넣었기 때문에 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다 넣으니까 음, 나아졌고 있-, 나아졌어요, 나아졌어. 음, 뭐 이 정도면 예, 이게 원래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비주얼이, 그죠? 아, 비주얼은 지금 <laughs> 괜찮아요. 괜찮고, 이렇게 한번 비주얼이 중요한 거니까.
아, 참치액이 빠져서. 그래도 짠! 아, 아 뜨거워. 짠! 맛있어 보이죠?
네.
<laughs> 그거 짜! 그거 짠 거야. 짜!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없어.
음. 이거는 여기다 찍어 먹어야지. 자. 안 매워. 오이고추야. 겁쟁이. 음. 그래 진짜 미역국 먹는데 맛 괜찮은 것 같아요. 진심. 거짓말 아니라. 아, 진짜 괜찮아요. 어. 어, 잘 만, 나름 잘 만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거 짜. 여기다 찍어 먹어.
이렇게?
쏘리. 응, 그거랑 같이 먹어야지. 또 흘렸잖아. 이 사람아. 여기 흘렸다. 유후. 어허. 됐어.